손주 돌봐줬더니 3년 후 아들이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. 며느리가 회사 복귀한다며 손주를 맡아달라고 했습니다. 저는 우리 이쁜 손주 볼 생각에 흔쾌히 승낙했죠.
어머님, 제가 회사 복귀해야 하는데 준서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? 제발 부탁드려요.
그럼 그럼. 안 그래도 너 복귀하면 내가 돌봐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단다. 걱정 말고 일하렴. 요 귀여운 놈 할미가 많이 이뻐해줄게. 후후후.
정말요? 어머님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저는 3년간 눈 뜨면 아들 집으로 달려가 출근 전 밥 차려주고 손주 돌보다 집에 오면 쓰러졌습니다. 나이가 드니 생각보다 애 보기가 많이 힘들더라고요. 친구들이 연락 와도 만날 수가 없었어요. 이쁜 손주가 4살이 돼서 어린이집에 가자 시간이 생긴 저는 집 청소도 하고 장을 봐서 반찬도 넉넉히 만들어두었습니다. 처음엔 고마워하던 아들 내외 눈빛이 점점 차갑게 변했는데 착각이려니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돈 봉투를 건넸습니다.
엄마 이거 받으세요.
이게 뭐니?
그동안 고생하셨으니까 수고비로 500만 원 정도 챙겼어요.
아들아, 갑자기 왜 이래?
엄마 앞으로 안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이제 준서가 커서 엄마 할 일도 없으신데 저희도 더 이상 돈 드리기도 부담스러워요.
뭐?
어머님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준서가 저보다 어머님을 엄마처럼 따라서 제 마음이 너무 아파요.
며느리, 그건
엄마 이런 말 안 하려 했는데 저번에 엄마 코로나 걸렸을 때 준서한테 옮기셔서 준서가 입원까지 했잖아요. 저희가 평소에 얼마나 조심했는데.
뭐? 내가 일부러 옮긴 것도 아니고 혼자 있을 준서 생각에 근육통인가 해서 진통제 먹어가며 아파도 온 건데 너무 서운하구나.
어머님이 말씀하셨으면 제가 월차 썼겠죠. 그리고 저희가 매달 100만 원씩 드렸는데 서운해하시는 게 이해가 안 돼요.
세상에 어이가 없구나. 나는 돈 받으려고 키운 게 아니야. 그 돈도 너네 음식하는데 거의 다 썼다.
그리고 어머님이 준서한테 무슨 말씀하셨길래 우리 엄마는 할머니야라고 하는 거예요?
며느리가 서럽게 눈물을 터뜨리자 저는 순간 머리가 멍해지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.
엄마, 제발 그만하시고 돌아가세요. 준서가 더 자랄 때까지는 보러 오지 마세요.
뭐? 너네가 부탁해서 한 건데 돌아온 대가가 이거니?
부족하면 더 챙겨드릴게요. 어머님, 이제 우리 가족만의 시간이 필요해요. 죄송해요.
저는 입술이 덜덜 떨려왔습니다. 3년간 내 시간을 포기하며 손주를 키웠더니 돌아온 건 돈봉투와 원망, 집에 오지 말라는 통보였습니다. 부탁받고 정성껏 손주 키워놨더니 원망만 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심정이 이해 가신다면 댓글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